이렇게 직구를 한 게 왔습니다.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내가 계란을 샀었나? 응, 내가 소스 산 거 같은데? 직구로 제가 계란을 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쵸? <laughs> 이 포장지에 뭐지? 당황스럽네? 부러지지 말라고 이런 포장지에 오는 건가? 그 순간 내가 <laughs> 진짜 직구로 계란 샀나? <laughs> 잘못 샀나? 싶네? 제 기억이 맞다면 제 손가락은 소스를 눌렀거든요? 아마 그럴 거예요. 어, 포장도 엄청 맵게 힘들어. 아우, 힘들어. 아우! 아우. 아, 그치. 어, 이런 식으로 포장이 <laughs> 오는구나. 소스를 샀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스타에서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궁금해서 사봤어요. 짜잔. 슈가 프리 비비큐 소스. 그 제가 요즘 생닭을 좀 자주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닭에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사봤고, 얘는 두 스푼에 십 칼로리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혜자스러운 아이라고 할 수 있죠. 양도 꽤 많네요. 한 손으로 이렇게 안 되는 정도? 후기를 한번 먹을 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최근에 산 그릇. 요즘 그릇 쇼핑을 최대한 안 하고 있었는데 그릇이 엄마가 너무 많다고 해가지고 또 보이는데 예쁘더라고요. 가격도 싸고 그래서 샀어요. 어머! <gasps> 너무 예쁘잖아. 이거 솔직히 안 살 수 없는 패키지도 되게 예쁘게 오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어, 근데 발가락이 다 보이고 있었네? 세상에나. 저는 딱 이 사이즈 그릇을 제일 자주 쓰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트, 빵, 과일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음, 샌드위치도 이렇게 딱 올라가고. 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오랜만에 포스터를 샀어요. 이제 방을 다른 분위기로 한번 꾸며보고 싶어서. 억, 억. 아우, 내가 개복치인 건가? 왜 이렇게 다들 포장이. 따라라라따. 예쁘죠, 여러분? 뭔가 약간 추운 느낌 나잖아요. 이제 추워지니까 쿨 톤 느낌의 벽지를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근데 부엌에 붙여도 예쁠 것 같고. 아무튼 요즘 최근 소비.
요즘은 아침마다 이거 두 개를 챙겨 먹고 있어요. 오늘 뭔가 아침 치고 안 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지금도 배가 좀 약간 애매하게 계속 막 쿠르륵 쿠르륵 거리고 아프거든요? 그치만 아침은 굶을 수 없습니다. 어, 오랜만에 눈바디 좀 보여드릴까? 앞으로 이 카메라를 좀 자주자주 써줘야겠어요. 네, 눈바디. 요즘 밀가루를 먹으면 그런 건지 커피를 먹으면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제 밀가루랑 커피 둘 다 마셨더니 배가 유독 더 아프고 팽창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보다 배가 좀 부어있는 느낌이긴 해요, 지금. 그래도 아직 십 일자는 살아있습니다. 비 때문이라고요? 조용히 하세요. 아침을 저는 그러면 차려보겠습니다. 이거랑 라미 쿠키. 차는 요즘 캐모마일을 자주 마시고 있어요.
코스트코 씨이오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러다가 배 빌려서 물품 들여오겠어. 세상에 그럴 일이 있겠어. 이렇게 말하고 막 웃고 있죠. 월마트 씨이오도 아유 그러게요. 설마 배를 빌려서까지 물류를 일이 있겠어요. 이렇게 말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몇 달 뒤에 뭐 몇 주 뒤에 보시면 코스트코 그런 일이 일어났네. 하루 대여료만 일억 육천만 원, 물류 대란에 선박 빌리는 미 선박 대여는 회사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했다. 몰라 내년에 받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지금 이런 대란인데 오죽하면은 대통령도 나와가지고 긴급 선언을 했죠. 연말 전까지 배 빌리는 것도 대단하다고 하고 있는데 아마존은 아유 못 참겠어. 우리는 그냥 비행기 직접 이때 사놓은 게 신의 한 수가 된 거죠. 엄청 싸게 사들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구 사들이고 있다. 올해 초에 나온 기사입니다. 하지 않을까. 이게 이 위기가 지나면은 더 양극화로 벌어질 것 같다는 생각으로 대응하는데 비행기 가지고 대응하고 있으니 클래스가 이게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하실 수 있는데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 장거리 물류 시장에 야, 이거 기회로 삼는구나. 여태까지 준비해온 걸 수익화하겠다. 그래서 이 위기에 애널리스트들이 가격을 올리더라고요. 목표 주가를 보시면 이번 이 아주 그냥 똘똘 뭉쳐서 빅테크 잡겠다고 하고 있는데 이런
Sunday morning, whatever we do, we ain't got the pressure on forever. Got me better. To say, to let you know that.
Got to keep it focused. Why don't you say so?
냐냐냐냐.
오, 김밥 smells. 피클까지. 오늘은 간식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여섯 시인데도 배가 무지 고프네요. 와, 보이시나요? 진짜? 이 김밥의 크기가 거의 세 마디 수준. 입술 수준. 밥을 분명히 조금만 넣어달라 했는데 바쁘셔서 깜빡하신 것 같은데. 한 입만. 음. 한입소반이, 한입소반이 압구정 로데오에 생겼다니. 너무 행복하군요. 시드니님 봐야지.
그런 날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두 알씩 먹으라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는 이거를 먹으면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해요. 그 다음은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쓰다가 좀 이제 위생이 걱정이 된다 그러면은 쉽게 교체를 할 수 있는 그런. 다음은 요 빗인데요. 야오 머리를 빗을 때마다 이렇게 하는 막 그 이렇게 이렇게 누르는 이렇게 짝짝짝짝 하면 머리 막 이렇게 확 되고 그런 거 있죠. 그런 느낌이 나요. 머리를 빗을 때.
아. 음. 이 슴슴한 고기랑 조합이 너무 좋아요. 음. 오, 어, 나이스. 이번에 쭈롱 신상인데 어제 얼리기 전에 이렇게 사 등분 해놨거든요. 한 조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보기에는 되게 퍼석해 보이는데 음! 식감은 약간 무스처럼 느껴지네요. 일단은 커피 먼저. 아, 음, 아, 맛있다. 이게 초코 베이스인데 초코 코팅이 되어 있는데 안에는 녹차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아, 이게 여기 무스층이 있네. 빵, 무스, 빵, 무스 이렇게 돼 있나 봐요. 음, 음, 머리 왜 이래? 아, 너무 좋다. 역시 아침이 제일 행복해. 음, 크럼블도 당도가 딱 적당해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되게 아직도 바삭하고 전체적으로 되게 기분 좋게 단맛 맛있다. 음, 여러분, 저 어제 책 샀어요. 부의 추월차선. 제가 경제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요즘 좀 더 약간 재미를 느껴가지고 원래 이엔에프피는 뭐 하나 재밌는 거 생기면 약간 할 일 다 제쳐두고 그거 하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어제도 지하철 타면서 막 이동 시간이나 이럴 때 계속 경제 관련 유튜브 보고 유튜브에서 책 추천을 찾아봤는데 이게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베스트셀러에도 딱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얘를 읽어보려고 샀습니다. 한 다섯 번씩 읽을 거예요. 어제는 일해야 돼서 많이 못 읽긴 했는데 한 사분의 일 읽었고 시월을 목표로 두고 원래 읽으려고 했거든요. 아니, 딱 봐도 너무 약간 재미없게 생기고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한 이 주 안에만 다 읽자 했는데 벌써 사분의 일 읽어가지고 금방 읽을 것 같아요. 재밌더라고요. 막, 막 자극을 시켜준달까? 못 벌 것 같지? 야, 너도 벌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 근데 그러려면 너 지금 그렇게 살면 안 돼. 약간 이렇게 말해주는 느낌? 쭈롱은 거의 다 글루텐 프리예요. 이것도 글루텐 프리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당도가 없고 이런 게 아니라 딱 적당한 당도에 기분 좋게 해줄 수 있는 디저트의 역할을 해주는 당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얘는 쭈롱 라인에서도 좀 단편인 것 같아요. 아니, 초콜릿 층이 있으니까. 초코볼 진짜 심쿵.
음. 음. 원재료가 박력 쌀가루, 아몬드가루, 무첨가 두유, 깔리바우트 초콜릿, 알루미늄 프리 베이킹 파우더, 현미유, 비정제 원당, 메이플 시럽, 발로나 코코아 파우더. 위에는 몰티저스. 음, 너무 맛있다. 음. 이게 다크 몰티저스래요, 여러분. 너무 맛있겠는데?
어, 맞다. 다른 거 찍어봐야겠다.
단호박 에그 샐러드.
아, 예.
네.
드레싱은 두
어, 근데,
여기에 여기에 닭가슴살
개는 뭐예요?
아, 추가한 거구나.
추가 닭가슴살 추가한 거예요?
아우, 좋아요.
닭가슴을 또 추가할게요.
네, 단백질 못 잃으니까요.
네, 닭가슴살 추가한 거예요? 네.
그러면은 드레싱은
바질 페스토입니다.
드레싱은 바질 페스토입니다.
바질 페스토?
네.
오케이.
네.
여기에 이제
이거랑 나랑 똑같은
세트
닭가슴살은
건가요?
시키셨나봐요.
어, 네.
닭가슴살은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그 들기름 레몬 드레싱.
네. 아, 예. 잘 들었습니다. 헉, 완전 부드러워.
스타일은 여기 없는 것 같아.
내 스타일은 완전 흑임자인 것 같아.
이거, 이거. 아니, 이게 엄청 맛있대.
좋아해? 아, 그래?
어. 아, 그리고 흑임자, 흑임자가 있었는데 그게 없네.
너무 양이 많은가? 아, 인절미 먹었는데.
이게 그렇게 맛있다던데, 몽블랑. 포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두둔, 두둔, 두둔.
아, 디카페인 안 되면 말을 해주지 말지, 그치?
완전, 위에는 완전, 야, 야, 야.
와, 여기 view 대박이다. 아,
그래서 못 먹어서 어떡해.
표정은 전혀 안 그런데? 아, 저기요, 표정은 전혀 안 그래 보이는데?
근데 진짜 맛없을 것 같아.
어, 별로 나는 진짜 이거 아무 메리트 없는 맛일 것 같아.
아,
맞잖아.
몽블랑.
아, 진짜 웃겨.
그치?
이게 궁금하다는 거잖아.
밑에 팥도 있어?
음, 세상에 근데 이거는
이거는 근데 나는 생크림이라서 흑임자였으면 솔직히 와 씨.
음, 아니야.
아래가 그 비비비 약간 그런 느낌인데 되게 달달한 밤 페이스트가 섞인?
아, 팥.
그래서
스콘에다가 생크림?
크림이 우유 크림 맛이야.
우유 생크림이야, 이거.
음. 우유.
우유 생크림이어도 느끼한 데 많아.
그래?
음. 나 우유를 별로 안 좋아해서.
맛있어.
괜찮아, 이거?
어.
여기 치즈 맛도 나?
안, 어, 치즈맛. 어, 기본이 초코 베이스. 크림을
이거
찍을 수가 없네요.
그냥 그냥 무스네. 근데 이거는 그냥 크림만 먹는 거니까
너
좀 느끼해?
엄청 느끼해.
거기 헨스, 헨스 그 무스.
응, 그게 뭐지?